모임이고 이런 국가관을 가지고 있는 우리 알기연입니다. 지금 이 시간에는 저희들이 우리나라도 산불 피해로 너무 많은 막대한 피해가 있었는데 또 LA 지역에서도 산불 피해가 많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알기연의 LA 지회장으로 계시고 또 거기서 방송을 하시는 우리 남철우 목사님께서 피해를 많이 입으셔서 저희들이 모금 활동을 좀 했습니다. 그 모금 활동에 대해서 우리 선교비를 증정하는 증정식이 있겠습니다. 먼저 남철우 목사님. 예.
네, 지난 3월 25일부터 4월 18일까지 LA 산불 화재로 인한 미주 기독교 방송 피해 복구 후원금을 모집했습니다. 그래서 참여자는 한 105명 정도 되고요. 단체가 한 7개 단체. 그래서 2,065만 원을 모금해서 오늘 이 자리에서 전달하겠습니다. 네.
예. 감사 한마디 해.
먼저 지금까지 알기연 예배에서 오늘처럼 깊은 감동을 느껴본 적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우리 총장님 그 남편 되신 분이 방위 출신이라고 그랬는데 방위는 위관급 장교라고 합니다. 소위, 중위, 대위 다음에 방위라고 합니다. 근데 혹시 한 총장님 그 방위를 영어로는 뭐라고 하시는지 혹시 알고 계신가요? 아르바이트 아미 아니면은 showtime soldier. 먼저 이 한국에서 대형 산불로 인해서 지금까지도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태평양 건너 이 미국 산불 피해까지 여러분에게 걱정 끼쳐드리고 또 신경 쓰게 한 점을 참으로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. 제가 LA에서 36년 방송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번 산불로 인해서 방송이 처음 중단됐고 이제는 제가 모든 것을 손을 놓아야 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만 빠르게 복구돼서 현재는 정상적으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. 국내외에는 여러 개 기독교 방송사가 있는데 저희 방송사의 최대의 그 강점은 단 한 번도 방송사 자체를 위해서 모금을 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유일한 방송국이었는데 그 기록을 여러분이 깨주셨습니다.
자, 이번에 그 ROTC 기독장교연합회의 저력과 그 다음에 결속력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. 짧은 기간 중에 거금 2천만 원을 모을 수 있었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. 이번에 도움을 주신 여러분 그 은혜를 잊지 않고 보다 나은 방송으로 보답하고 또 저도 알기연을 위해서 10배, 100배로 갚겠다는 것을 약속드리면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격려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두 번째로는.